오른발 준비하시고, 자, 천천히 해보겠습니다. 자, 어, 작품명 God Is a Dancer 삼십이 카운트 four high beginner 레벨이고요. 어, 두 번의 restart가 있습니다. 자, 섹션 일, 일 동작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섹션은 V 스텝을 먼저 합니다. 오른발부터 시작. V 스텝 왼발 모아 터치. 자, 왼발을 앞에 놓고 엉덩이를 앞으로 뒤로 push push 네 번 밀어줍니다. 자, 왼발 앞에 놓으시고, 자, push 뒤로 push 앞으로 push 뒤로 push. 자, 이 상태에서 자, 섹션 이. 섹션 이는 오른쪽으로 사분의 일을 방, 방향을 바꾸셔서 왼발로 vine step 터치합니다. 시작. Vine step 터치. 자, 이제부터는 회전을 하겠습니다. 먼저 오른발로 구십 도 여섯 시 방향을 먼저 오른발을 놓으시고, 자, 오른쪽으로 full turn을 이분의 일, 이분의 일 두 번 가겠습니다. 자, 오른쪽으로 돌아서 왼발 back, 다시 오른쪽으로 돌아서 오른발 앞에, 마무리로 왼발 앞에. 오케이. 자, 섹션 일, 섹션 이 카운트를 한번 해볼게요. 섹션 일부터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섹션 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자, 섹션 삼는 오른발로 rocking chair를 하시고 난 다음에 pivot turn을 이분의 일, 사분의 일 돌겠습니다. 자, 준비. 오른발 rocking chair 시작. Rocking chair 이분의 일, 사분의 일. 오케이. 자, 카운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섯 시 보시고 rocking chair부터 갈게요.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왼발 체중을 놓으시고요. 자, 마지막 네 번째 섹션 재즈 박스 크로스를 하신 다음에 오른발부터 사이드 터치를 아, 좌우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재즈 박스 시작. 재즈 박스 크로스 오른발 사이드 터치 왼발 사이드 터치. 오케이. 자, 섹션 사. 자, 카운트 하겠습니다. 재즈 박스부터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자, 이제부터는 full count 할게요. 아, full count 하기 전에, 자, 여기 두 번째 wall에서 아홉 시 방향에서는 restart가 있습니다. 어, V 스텝을 하고 나면 처음부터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V step restart 연결하겠습니다. 시작. V step restart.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쓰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포, 투, 쓰리, 포까지만 하신 다음에 다시 처음부터 restart V step 시작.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쓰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시작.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쓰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